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겨울 한파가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의 혈압을 급상승시켜 뇌졸중 위험을 높이는 이유와 집에서 십 분만 투자하면 혈압을 안정시킬 수 있는 간단한 운동법, 그리고 난방비 부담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에너지바우처 신청 꿀팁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겨울만 되면 평소보다 혈압이 더 오르고 몸이 무거워지는 느낌을 받으신 적 있으시죠? 실제로 기온이 떨어지면 혈관이 수축하면서 혈압이 평소보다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특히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은 한파 시기에 뇌졸중과 심근경색 위험이 평상시보다 높아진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그렇다고 겨울 내내 집에만 있으면서 움직이지 않으면 오히려 더 위험합니다. 지금부터 거실이나 방에서 의자 하나만 있으면 할 수 있는 혈압 안정화 운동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의자에 앉아서 어깨를 천천히 앞으로 열 번, 뒤로 열 번 돌려주시고 손목과 발목을 이십 초 정도 가볍게 털어주세요. 이것만으로도 말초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다음은 혈압 조절에 도움이 되는 복식호흡인데요. 배에 손을 올리고 코로 세 초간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면서 배가 나오게 하신 다음 입술을 오므리고 육 초 이상 길게 내쉬세요. 이걸 십에서 열다섯 번 정도 반복해도 교감신경이 진정되면서 혈압이 점차 안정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의자에 앉아서 한쪽 다리씩 번갈아 무릎을 살짝 들어 올리는 제자리 걷기를 삼십 회씩 이 세트, 그리고 발끝과 뒤꿈치를 번갈아 들어 올리는 동작을 각각 십 회씩 해주시면 종아리 근육이 펌프 역할을 해서 정맥순환이 개선됩니다. 이 간단한 십 분 루틴을 아침 저녁으로 꾸준히 하시면 하루 걷기 운동을 하는 것과 비슷한 도움이 되어 심혈관 건강에 이롭다는 연구 결과들도 보고되고 있어요. 그런데 아무리 운동을 해도 집안이 추우면 소용없겠죠. 이제 난방비 부담을 줄이는데 도움이 되는 에너지 바우처 신청법을 알려드릴게요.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이면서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계층이시라면 전기료와 가스비 등 에너지 요금에서 일정 금액이 차감되는 에너지 바우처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신청은 주민센터의 신분증만 가져가시면 되고요. 정부 이십사나 복지로 사이트에서도 가능합니다. 다만 매년 지원 대상과 지원 금액, 신청 기간이 조금씩 달라질 수 있으니 반드시 해당 연도 기준을 먼저 확인해 주세요. 신청 후 일에서 두 달 뒤 고지서를 꼭 확인해 보시고 에너지 바우처 차감 또는 지원 금액 표시가 보이면 정상 적용된 거예요. 만약 혼자 신청이 어려우시면 동네 통장님이나 복지관, 자녀분께 도움을 요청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열 분 운동과 에너지 바우처로 건강하고 따뜻한 겨울 보내시길 바랍니다.